안녕 틈의 여러분. 어, 오늘은 좀 어, 뜻밖의 리액션을 찍게 됐어요. 사실 아, 먼저 무슨 영상을 할지는, 리액션 할지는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이번에 트레저 여러분들이 어, 한국관광공사 이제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어, Find Your Korea 라고 에피소드 원을 진행했어요. 목포라는 곳인데 이 영상이 나왔는데 솔직히 영상 나와서 리액션을 굉장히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저도 또 개인적인 생활이 있으니까 조금 해야 될 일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아쉽게도 어, 빠르게 리액션 하진 못했고 어, 지금이라도 우리 팀의 여러분들하고 좀 나눠볼까 해서 이렇게 준비하게 됐고요. 리액션에 앞서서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첫 번째는 어떤 구독자 분께서 정말 좋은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케이팝을 오랫동안 아셨지만 어, 가끔 이런 우리 트레저맵 그 에피소드 컨텐츠를 보다 보면 어, 궁금한 것들이 추가적으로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요런 엠씨는 어떤 엠씨인지, 어, 이런 게임은 옛날에 얼마나 유명했는지, 요런 쇼는 어떤 쇼였는지 이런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참고해서 앞으로 트레저맵 에피소드 볼 때마다 꼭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게 어, 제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설명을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어떤 분께서 이런 말씀을 해줬어요. 어, 영어. 솔직히 어, 영어 할 줄 알아요. I do speak English. Yes, I can, because I lived in States like for ten years. I went to college. I had an internship and all my life was back in States. A long time ago when I started my YouTube channel, so many people like told me, if you are a Korean and reacting to K-pop things, they want me to speak Korean more than English. I don't know why, but I guess people liked it. It's really hard, like editing all the English subtitles, whatever I say. It, it takes a lot of time. I don't know. That's what I have been doing and I didn't want it to change. So, 자, 그러면 우리 십 분 이십사 초 되는 영상 즐겨보도록 하죠. 음.
<gasps> 와.
목포 Let's get it. 하나, 둘,
목포 Let's get it.
Find your Korea! 안녕하세요, 트레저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네 명 여기 왜 왔어요?
트하.
지금부터 저희는 전국 각지의 다섯 개의 도시를 돌면서 대한민국을 찾는 여행을 떠날 예정입니다.
너무 좋다, 이런 콘텐츠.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찾은 도시는 바로 목포입니다.
와우!
그거 아세요? 제가 한국에 살지만
하지만 단순히 여행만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경기도 오산.
다른 한국 사람들에 비해서 국내 여행을 안 해봤어요.
바로 저희는 일일 관광객이자 저희 가이드로서 한국의 매력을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너무 좋아.
예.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미션은 To Do List 미션입니다.
오?
하루토 옷 이쁜데?
오케이.
To do list?
오늘 이 목포를 돌면서 사진을 계속 찍을 거예요.
네.
사진.
아.
포토카드를 찍고 나오잖아요.
어.
이제 이거를 완성을 시켜야.
아, 앨범이구나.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는데요.
이거 나중에 판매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저희가 방문한데 똑같이 가서 사진을 찍고 인증하시면은 어마어마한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우와.
아, 진짜?
그중에서 저희의 첫 번째 행선지는
아,
목포.
목포 해상 케이블카라고 해서요.
가고 싶은데 나도?
네.
이 케이블카가 상당히 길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리고
오.
그래서 저희는 일단 케이블카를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let's go.
Let's get it.
Let's go.
진짜 기대된다.
네.
네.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케이블카를 타려면은 티켓이 필요하잖아요.
어. 음.
저희한테는 이제 할인 카드가 있어요.
뭐야, 언제 받았어?
광주 전남 지역 가맹점에서 사용을 하잖아요.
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도 그거
Wow.
오,
받을 수 있는 거야?
당연하죠.
이런 것도 있어?
지금 저희 이게 바로 목포스.
오.
Let's get it. 어,
Let's go.
이게 목포예요.
내, 내, 내장. 네. 자, 여러분들 케이블카가 있는데요.
네네네. Wow.
야, 드디어 타는 거. 야, 바닥 이렇게 오.
아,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 간다, 간다.
야, 근데 너무
우와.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저 바닥이 저래?
우와.
대박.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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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 여기서 제가 정보를 하나 습득을 했었어요.
어.
아, 조금만 있으면은 목포에 전경이 다 보인다고 합니다.
와.
진짜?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대박이다.
우와.
우와. 목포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로.
오셔가지고 케이블카 이걸로.
이거 이걸로 타야 돼, 이걸로.
와, 잠시만. 와, 야. 하나, 둘, 셋. Let's go!
와, 진짜 대박이다.
도착했습니다.
야, 바다, 우와.
와.
와, 진짜 예쁘네.
와,
와, 이게 목포인가? 바다가 훤히 보여요, 여러분들.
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었다? 진짜 와볼 걸 그랬어요.
너무 좋다.
Find your Korea! 오늘 to-do list 미션이죠? 유달산에 왔으면 알파벳이 있잖아요.
네.
이거를 따라하는 거예요.
좋아요.
오, 몸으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Y U D A L.
오!
우와, 우와, 우와.
오!
이번, 이번에 아까 탔을 때는 시내view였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ocean view래요.
오, 야, 대박이다.
와.
야, 여기가 크리스탈 그거잖아. 어. 바다를 볼 때 빛이 나잖아. 에메랄드 빛이 나니까 크리스탈을 넣으신 거네.
어, 그럴 일리 있어요.
일리 있긴 해요.
자, 저희가 마지막 고하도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지금 현재 목포를 눈으로 담아왔으니까 이번에는 저희가 몸으로 직접 체험을 할 때가 왔어요. 우리 이제 카누 타러 갈 거예요.
아. 와우!
카누, 카누.
카누?
You know 카누?
카누.
시작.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가 지금 삼학도라는 곳이에요.
사막도?
삼학도.
오. 저희 싹 다 카누 처음이잖아요.
네.
잠만 나고 let's go.
Let's go.
재밌겠다. <clears throat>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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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야야야.
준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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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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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준기야, 자, 오른쪽으로 틀어야 돼. 내가 틀게.
오, 오른쪽이요? 오른쪽 가, 루토야.
오른, 오른쪽 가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야, 박는다, 박는다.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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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돌리자. 돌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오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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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한 번 틀어야 돼, 한 번 틀어야 돼.
야, 야.
아, 이제 미쳐버리겠네. 어떡해. 나 지금 살려줘요.
아, 이거다. 형, 아니면 엉덩이 컨트롤.
오케이. 자, 어, 된다. 어. 야, 얘들아! 재영아! 엉덩이 컨트롤! 엉덩이로 제껴!
엉덩이 컨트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된다, 된다, 된다!
하이!
가자, 가자.
오케이.
Find your Korea! 예! 동네가 조용하구만.
우와.
와, 근데 난 진짜 목포는 진짜 한 번도 못 가본 것 같아요.
영화 아니야, 지금?
아, 여긴 유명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우와, 야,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비에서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야! 야, 아폴로다, 아폴로!
와, 저 이거 초등학교 때,
나 이 패키지 하나랑 이거 이렇게 먹으려고.
저도 이거 하나.
초등학교 때 이런 거 진짜 많았어요.
이거는 루토도 좋아할 것 같아.
어.
사이즈 좀 작아졌네요. 이게 포도 맛이 진짜 맛.
맛있어요.
음.
가자.
아,
어, 근데 너무 빠른데, 여기?
야, 근데 이렇게만 해도 뭐 거의 화보 아니냐?
여기, 여기가 하이라이트 거.
여기 또 뭐야? 어, 여기 또 서울 야경이.
야.
와이, 와이, 와이.
야, 야, 배 뭐야?
우와!
야.
야, 이거는 우와.
아, 잠깐만, 저 이러면 울어요.
와, 이거는
아, 또 서울 야경이랑 또 다르네.
굳이 먼 데를 갈 필요가 없어.
예쁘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있어.
Find your Korea.
코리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여기가 또 이제 목포에서 굉장히 유명한 식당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와,
그럼요.
아, 진짜요?
저건 알겠다. 유명한 식당이래요.
어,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사장님!
어, 어, 부서지겠어요.
아니, 그죠.
와.
메인이 아니고 우선 반찬 수준이라는 거예요, 이게.
와.
나 진짜 맛있는 거 찾았어. 간장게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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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진짜 맛있어. 갈치조림인데 그 살코기를 다 뜯어요.
네네.
무조건 이렇게 같이 국물이랑 같이 먹으라고 하셨어요.
아.
따로 먹는 것보다 조금 더 푸짐합니다.
야, 그래, 맞아. 그렇게 먹어야 맛있는 거야.
저는 이제 외국인 입장으로서 말하겠지만은 외국에서 와도 이제 편하게 이렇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싶어요.
아, 근데 저는 방금 밥 먹고 와서 리액션 하는데도, 와, 씨, 맛있겠다.
나 계란말이 지금 먹어. 레전드.
자, 가봅시다!
Let's go!
야, 여기가
춤추는 바다?
분수.
분수?
분수가 춤춘다고요?
이쁘다.
이게 가능하다고요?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 못 믿으시겠지만 지금 보러 가볼까요?
네.
오케이. 뭔데? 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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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에!
와, 이러지 마! 우와! 우와, 잠깐만.
우와!
아, 이러지 마. 우와!
어, 형, 형 이름!
어, 나다!
형, 형! 오!
와,
와,
와!
와, 신기하다.
와우!
에, 뜨겁게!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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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반칙이죠?
아니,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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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One, two!
와우!
이제 Find Your Korea 이렇게 처음 저희가 목포편을 찍게 되었는데요.
대박이다.
오늘 목포에 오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이런 마지막으로 분수까지 보면서 약간 힐링을 한 느낌이 듭니다.
진짜 너무 가고 싶네요.
네, 다 가셨으면 하지만 이제 카누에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어.
네, 친구들이랑 같이 타면은 이제 잘 못 타도 잘 타도 재밌는
아, 맞아요.
아.
다 추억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케이, 인정.
여러분들도 인증샷 하면서 재미를 두 배를 보실 수 있으니까 <laughs> 재밌게 놀아봐요, 여러분.
저 가지고 싶다.
예.
그죠?
저희가 몰랐던 이 목포의 이런 많은 보물 같은 경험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도시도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Find your
어, 다음 도치도 완전 기대되는데요? 근데 난 모든 멤버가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네.
폴라로이드를 찍은 이유죠? 이 collectbook이 이게 저희 추억으로
어허.
저 collectbook 판매하겠죠?
들어갈 텐데 목포편 이렇게 오케이. 완성해보도록 할까요?
판매하면 내가 진짜 하나 구매한다.
나랑 있자. 가지마 가지마 girl. 그냥 나랑 있자. It's up to you. 네가 뭐라 뭐라 내게 말해도 위험 위험해 yeah.
Hi there. Do you need more treasures reaction? Come to my channel, check treasure section. And enjoy! Don't forget to subscribe and like button. 다들 여행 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아, 진짜 이거 보면서 여행을 너무나 가고 싶네요. 시간이 한번 된다면 어, 목포 가가지고 인증샷 같은 거 좀 나중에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트레저 팀의 여러분들 중에서 그 이번에 와이지 카페 어, 방문을 브이로그로 찍어주셨다면 좋겠다고 하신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어, 지금 계획을 잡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랑 리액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곧 만나요, 트레저 맵으로. 안녕.